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전국 부동산 시장에 찬바람이 불면서 폐업하거나 사무실을 내놓는 공인중개사무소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공인중개사협회 홈페이지에 중개사무소 직거래 매물이 하루에 170건 이상 나왔습니다. 작년에는 사무실 양도 관련 매물이 한 달에 10에서 20건인 점 감안하면 최근 중개업계의 어려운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개업소 폐업은 증가하고 새로 개업하는 곳은 줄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전국에서 폐업한 공인중개업소는 약 935곳으로 지난 5월보다 28.6% 늘었으며 개업하는 사무실은 1074건으로 올해 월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협회 관계자는 작년 말부터 나타난 부동산 거래 급감이 지금에서야 폐업이나 휴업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라며 중개사들이 당장 이번 달 어렵다고 폐업하진 않는다. 자구책을 실천하고 참고 견디다가 더 못 버틸 때 폐업을 선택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최근 주택시장 분위기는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19주 연속 하락하는 등 침체가 심각해서 중개업 어려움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아파트 매물이 쌓이고 가격을 내려도 매수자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지수가 80.2포인트로 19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해당 지수는 지난 2019년 6월 이후 약 3년 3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매매 수급지수가 100 아래로 떨어지면 매수자보다는 매도 희망자가 많다는 뜻으로 작년 11월 이후 계속해서 100 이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연구원이 발표한 8월 부동산 시장 소비자 심리조사도 89.9포인트로 관련 통계 집계 이후 최저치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모든 지역에서 매매 수급 지수가 내렸습니다. 서울 5개 권역 중 매수 심리가 가장 낮은 곳은 강북구와 노원구 등이 포함된 동부권으로 73.8 기록했으며 서울 마포와 서대문구 등이 포함된 서부권도 74.5포인트로 거래 침체가 심각합니다. 수도권은 지난주와 동일한 83.1포인트 기록했으며 지방은 89.7포인트로 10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한편 갈수록 매수 심리가 얼어붙고 있지만 금리 인상과 환율 상승, 무역 적자와 물가 상승 등 계속해서 악재가 쌓이면서 부동산 시장이 폭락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KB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이 언론 인터뷰에서 서울 집값은 30%, 수도권 집값은 40% 폭락할 것이라며 주택시장 핵심 수요층이던 MZ세대가 더 이상 집을 사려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에서 1주택자들이 집을 추가로 사려면 세금 부담이 만만치 않고 대출도 쉽지 않아 수요층이 사라졌다며 현재 금리 충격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고 스마트폰을 통해 정보와 함께 공포도 빠르게 전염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건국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겸임교수도 집값은 하락 조정이 불가피하다며 집을 사려는 계획이 있다면 내년 초 집값 조정 시 급매물 위주로 관심을 갖는 게 효과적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